할렐루야. 우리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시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삶에 또 주님을 향한 마음들이 가득한 그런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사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시면 오늘 성경의 이야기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할지 관해서 아빠의 마음으로 정말 진심을 다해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어떠한 신앙적인 권면을 할 때 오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들에게 너의 마음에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너의 마음에 새길 것을 오늘 권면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신자가 따라야 하는 유일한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날에는 성경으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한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우리가 살아갈, 살아가야 하는 유일한 기준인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예배를 통해, 묵상을 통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잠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부모가 자녀에게 하는 어떤 잔소리 정도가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그냥 좋은 아이로 또 어, 내 자녀로서 또 필요한 이야기들을 해주는 그냥 인생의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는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진리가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길 때 우리는 구원에 관한 그 진리를 우리는 이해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지키고 우리의 삶으로 지켜나갈 때 우리의 영적인 건강 또한 우리의 전인적인 성장을 신자로서 이루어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아들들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작용을 하고 계십니까? 내가 예배도 드리고 말씀도 묵상하고 기도도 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다라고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고 우리가 구원받았고 또 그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성령을 통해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회개하고 우리의 삶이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우리는 늘 신자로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의 현실적인 삶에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마음에 새길 때 우리에게 하는 그 영적인 작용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우리의 죄를 돌아보게 하고 깨닫게 하고 회개하게 하고 또 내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지 근심하게 하는 것이 사실은 성경이 우리에게 하는 역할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정말 자유롭게 그냥 기쁘게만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말씀에 기록된 그 내용들을 내가 읽고 묵상하면서 정말 내 삶을 정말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가까이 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힘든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또 우리에게 주는 그 영적인 작용들을 우리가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우리가 그 순종하며 따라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도 또 신명기 사 장 구 절에도 우리가 정말 애쓰고 힘써야 할 것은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 그 어려움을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고 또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은 마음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고 고난을 만나고 슬픔을 만나게 되면 가장 먼저 깨어지는 것, 가장 먼저 힘을 잃는 곳이 우리의 마음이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이 불안합니다. 내 삶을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아무런 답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어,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을 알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신자로서의 그 영적인 마음들을 우리가 지켜야 한다는 것은 압니다. 그런데 그것이 잘 안 되는 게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신자인 우리에게는 그 마음을 어떻게 지켜나가는 것이, 어떻게 해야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킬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어, 숙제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에 대한 존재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잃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가장 힘들 때가 언제입니까? 우리에게 이해하지 못할, 또 때로는 내가 감당하지 못할 그런 고난과 어려움, 내가 풀지 못한 그런 문제들이 나에게 생길 때 우리의 마음이 깨어지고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들이 갈라지게 됩니다. 어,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을 향한 그런 불평과 원망과 그런 아쉬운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신 것처럼 그런 마음들이 우리가 들 때가 있단 말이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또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구해야 합니다. 지금 내 상황에서의 내 어려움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디 있는지를, 왜 나를 지키지 않는지에 대한 내 삶의 현상에 대한 문제를 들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확신하게 해달라고, 어려울 때마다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기억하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아마 무너진 마음, 무너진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슬픔을 당할 때, 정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당할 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깨어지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만 붙잡을 수 있도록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힘들어 피폐해져 있다 하더라도 정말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어서 끝까지 온전히 주님을 붙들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우리가 잃지 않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하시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 우리의 삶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우리가 가장 유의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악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악에서 떠나야 하는데 특별히 입술로, 눈으로, 또한 발로 우리의 삶을 조심해야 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쉽게 그리고 가장 빠르게 범죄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입술입니다. 때론 우리의 오해함으로, 또 때론 내가 몰라서 다른 사람에 대해 거짓된 혹은 악의적으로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우리의 입술로 정말 거짓되고 악한 그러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할 때가 많습니다. 단순히 그냥 나 자신에게 화가 나서 나 자신에 대한 말이 아니라 우리 이웃에 대하여, 다른 사람에 대하여 그렇게 모함하거나 잘못된 말을 퍼뜨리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쉽게 저지를 수 있는 범죄이지만 너무나 큰 영향을 끼치는 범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입술을 늘 조심해야 합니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마음과 내가 들었던 그 정보들이 참된 것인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또한 눈을 통해 보는 것, 뭐 단순히 그냥 우리의 욕망적으로 바라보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목표하고 있는 것, 내 삶이 바라보고 있는 것, 내 삶이 지금 향하고 있는 곳이 어디인가를 우리가 살펴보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만약 성경의 기준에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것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바로 차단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발걸음, 우리의 모든 행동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영향이 생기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말하고 바라보는 것, 그것들도 너무나 중요하고 주의해야 하지만 정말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특별히 다른 사람에 대하여, 우리 공동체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저희가 지혜롭게 늘 생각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며 행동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내 삶에 주의해야 할 것들, 우리의 눈과 우리의 입과 우리의 발걸음, 우리의 그 모든 우리의 삶의 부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떠올리고 기억하고 내 마음 가운데 새겨 내가 행동하는, 말하는, 바라보는 그 모든 것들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남은 한 주도 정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악에서 떠난 삶으로 정말 우리가 신자답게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귀한 삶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 우리 삶에서 온전히 우리가 주님만 바라고 주의 말씀만 따르며 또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 악에서 떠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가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어려운 순간에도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은혜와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발걸음으로 지을 수 있는 그런 죄악들을 우리가 멀리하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 바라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번 한 주간도 힘내어 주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